혹시 박 원장님의 연봉은 어떻게 <laughs> 되실까요?
연봉이요? <laughs> 그거는
안녕하세요, 원장님.
안녕하세요. <laughs>
오늘 첫 영상 찍으시는 거죠?
네.
박수. 자, 그럼 원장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반니성형외과 뿌띠클리닉 원장 박윤진입니다.
아, 왜 이렇게 낯가리세요?
아, 얘가 가운데 있으니까. <laughs>
혹시 반니에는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.
저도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저랑 맞는 곳인 것 같아서 오게 됐습니다.
지금 가장 만족하시나요?
네, 네.
<laughs> 만족 안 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 만족합니다.
병원 분위기는 어떤 것 같으세요?
아, 분위기가 진짜 엄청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직원, 네, 원장님들도 좋으시고 직원들끼리 사이도 좋고.
가장 큰 장점. 그러면은 혹시 가장 효과가 좋아 보이는 시술? 이런 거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
한 번에 확 변화가 일어나는 거는 요즘에는 써마지 울세라 저희가 들어왔잖아요. 근데 그게 효과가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최근에 받아봤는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그, 그런 거 하면 안 돼요? 어, 잘 막 이런 거 이런 거.
아, 그거 하지 마세요! 그거 올리면 저 퇴사할 거예요.
혹시 박 원장님의 연봉은 어떻게 되실까요?
연봉이요? <laughs> 그거는 대외비라 <laughs> 밝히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럼 혹시 그 뭐- 연봉에 대해 만족을 하시나요?
아, <laughs> 올려주시겠죠? <laughs>
<laughs> 퇴사하신다면서요.
저 퇴사할 거예요.
올려주세요.
주시면. <laughs>
혹시 반 원장님 성격이나 그런 면에서 어떠신지?
반 원장님 재밌으시고 특이하시고 이런 거 하면 안 음, 이렇게 <laughs> 이것도 이상하게 쓰실 거죠?
그럼 이 원장님은 어떠신가요?
이 원장님은 엄청 털털하시고 상담하시는 거 보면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.
두 분 다 잘 해주시나요?
네, 아주 잘해주십니다.
그럼 이제 개인적인 질문으로 넘어가서 박 원장님의 실체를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볼게요.
네. <laughs> 네.
그럼 혹시 언제쯤 결혼하실 생각이 있으신지?
어, 저는 내년 이월쯤 결혼 예정입니다.
아, 이미 약혼하신 거예요?
네. 그
이제 내년 이월에 결혼식 하시는데 원장님한테 혹시 바라는 그러한 축의금이 있으신지?
<laughs> 네. 원장님들이요?
네.
원장님들은 돈이 많으시니까. <laughs>
마름의 비결이 있으신지?
딱히 비결은 없는데요.
막 운동을 하신다거나 뭐.
아, 운동! 운동은 꾸준히 해요. 한, 네, 필라테스도 한 삼 년 넘게 했었고, 지금은 뭐 깔짝깔짝 헬스?
아, 정말요? 인생 최대 몸무게는 몇 킬로인지 혹시?
<laughs> 아, 너무 구체적인데 앞자리는 사입니다.
인생 최대 몸무게가요?
네. <laughs> 네.
어이가 없네.
뭐지?
그래서
유지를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살아보니까 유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?
막 유지를 하려고 막 하는 거는 아니긴 한데 너무 재수없게 나올 것 같은데.
박 원장님 되게 많이 드신다고 들었는데 왜, 왜 살이 안 찌시는지 정말 너무 궁금해요.
아, 저는 일단 근데 그 밥 말고 딴 거 많이 먹지를 않고요. 디저트류 같은 거, 단 음료수 이런 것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한식파라서.
아, 한식파.
음.
혹시 지금 바르신 립이 너무 이쁘신데 립 정보 혹시 아실까요?
오 년 넘게 같은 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페리페라 틴트입니다. 이름은 모르겠어요. 호수는 모르겠어요.
보통 출근하실 때 무슨 생각하시나요?
<laughs> 선생님은 생각을 하시면서 출근하시나요?
저요? 저는 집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며 출근을 하는.
아, 그거는 병원 도착해서 하는 생각이고 저는 아직 잠이 덜 깬 상태로 항상 출근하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
아. 오프실 때는 뭐 하시나요, 보통?
오프일 때 뭐 데이트를 할 때도 있고 넷플릭스 보고 <laughs> 산책하고 뭐 그렇습니다.
의사도 다 똑같네요.
네.
<laughs> 다 똑같은 삶을 살아가네요.
<laughs> 네.
가운 안 입고 있으시면 무슨 일 하시는 분인 것 같다라는 약간 직업 추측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
일단 별로 안 똑똑하게 생겼는지 의사 말은 진짜 <laughs> 한 번도 거의 들어본 적이 없고요. 뭐 어디 선생님, 유치원 선생님 많이 들어봤고 필라테스 선생님, 뭐 다 선생님.
음. 그 정도. 오.
<laughs> 아니, 의사가 제일 안 어울리나 봐요.
다 잘 어울려요, 근데. 어, 진짜로. 어, 의사 좀 안 어울리는 <laughs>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요즘 가장 많이 자주 듣는 한마디.
원장님 집에 가고 싶으시죠? <laughs> 이 말을 요새 엄청 저한테 자주 하시더라고요. 아, 약간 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. 요즘 그렇습니다.
그래도 행복하시죠?
네, 사이가 좋습니다.
그럼 병원에서 제일 많이 쓰시는 단어 있으신가요?
네, 갈게요.
아, 많이 부르시는군요.
<laughs>
병원에서 환자분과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실까요?
제가 대학병원에서 인턴을 할 때 제가 비뇨기과 병동에서 일을 하, 했던 때였는데 젊은 남자 환자분의 수술 준비를, 수술 준비라는 게 털을 미는 거거든요. 수술 부위에. 그거를 이제 제가 하러 들어갔는데 환자분이 <laughs> 변화가 오셔가지고 <laughs> 서로 굉장히 <laughs> 당황스러웠던.
평생 못 잊으시겠네요.
네, 정말 당황, 서로 당황, 서로 너무 당황스러웠던 에피소드입니다.
음, 상황이 상상이 가네요.
네. 아, 상상이 가시나요? <laughs> 네.
반니에서 앞으로의 포부 혹시 한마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잠시만요. 이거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환자분들께는 믿고 예쁘게 해드릴 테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싶고, 원장님들한테는 <laughs> 이제 좀 연봉을 좀 올려주시면 좋겠고, 요거 출연료도 좀 <laughs> 주시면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